안녕하세요. 온라인 쇼핑몰 더액션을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트렌드세터의 반준호 대표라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더액션은요, 이천칠 년도에 제가 군 제대를 했던 스물두 살이란 나이에 시작을 했던 마켓플레이스고요. 현재는 그 더액션이라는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브랜드들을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는 저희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동대문이라는 마켓 시장에서 사입을 통해서 진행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어, 이런 자취방에서 이런 다락방 같은 지하방, 월세방을 살면서 전전긍긍하며 생활을 했고요. 스쿠터로 밤마다 물건을 뛰기 시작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판매나 유통에 너무 관심을 가졌고 이천칠 년도에 런칭을 하고 처음에는 매출이 잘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학업도 좋고 일도 좋고 한데 내가 잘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유통이겠거니, 제조보다 유통이겠거니 하면서 이 더액션이라는 플랫폼, 마켓플레이스 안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제가 녹여 판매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중에 잘 먹혔던 게 차입을 해서 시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물량을 맞출 수가 없었고 퀄리티도 맞출 수가 없었고 고객들 만족도가 떨어졌겠죠. 떨어지면서 동시에 어, 이걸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살릴 수 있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제조에 참여를 하는 거였어요. 제조에서부터 유통, 고객들한테 바로 전달할 수 있는 중간에 유통이 쓸데없는 마진을 줄이자라는 생각으로 제작과 이런 브랜딩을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고객들에게 조금 더 빠른 배송을 줄 수 있었고 퀄리티도 좋아졌고요. 물론 물량 또한 쉽게 맞출 수가 있었어요. 또 반면에 이런 중간에 유통 마진이 적어지면서 회사의 이익률도 좋아졌던, 처음에 힘들게 시작했던 이천칠 년도에 제 스물둘의 시절이 있었어요. 이 년 정도까지 매출이 많이 없었고 많이 힘들었는데 돌파구를 찾은 거죠. 그게 제작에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고객한테 직접 제조해서 유통까지, 소비자한테 직접 다이렉트로 오는 것들이 상당히 많은 효과를 준 것 같아요. 고객들도 그거에 인지를 하게 되고, 이 제품들을 저는 쇼핑몰을 인지시키면서 마켓플레이스를 알리기보다 제품을 조금 알렸던 것 같아요. 컨텐츠가 중요하다. 온라인 쇼핑몰의 브랜드와 쇼핑몰이 브랜드일 수 있지만 그 안에 컨텐츠가 브랜딩이 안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소비자한테 인정을 받을 수가 없겠죠. 우여곡절 끝에 저희 회사는 주식회사 트렌드세터로 이천십이 년도에 법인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전에는 개인사업자 두 개, 브랜드와 쇼핑몰을 같이 운영을 하다가 매출 어느 정도 올라왔고 고객들한테 조금 더 심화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법인 사업자 전환을 합니다. 그때부터 저희도 안정적인 이런 회사 구조를 갖추기 위해서 자체 사옥을 준비하게 되면서 조금 더 폭넓게 일할 수 있는 스펙트럼을 넓혔어요. 그 이후부터는 저희는 브랜드를 인수도 하게 되고, 그리고 브랜드 유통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빠른 트렌드를 요청하게 됩니다. 법인명이 트렌드세터예요. 패션 유행의 선두주자라는 뜻인데, 패션이 빠르게 이제 트렌드에 빠르게 맞춰가자, 제품 컨텐츠가 중요하다 했죠. 컨텐츠를 위해서 빠른 트렌드를 읽기 시작을 했고요. 그거에 맞는 제품들을 다양하게 유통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라이프스타일까지 확장을 하면서 기존의 남성 쇼핑몰이던 더액션이 여성 쇼핑몰, 그리고 그 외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컨텐츠까지 판매하게 됩니다. 트렌드세터는 꾸준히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런 라이프스타일에 초점을 맞춰서 빠른 트렌드를 읽어나가는 저희 온라인 마켓을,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를 앞으로 만들려고 합니다.